오늘은 다니엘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지혜와 총명과 환상과 꿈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열흘 동안 지정된 음식을 먹지 아니하고 채식과 물만 먹었습니다. 그런데도 얼굴이 매우 윤택하고 좋아 보였습니다. 십육 절 말씀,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그랬습니다. 감독자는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온전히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여 나아간다면 결국에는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인정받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십팔 절을 보시면 왕이 말한 대로 그들을 불러들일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느부갓네살 앞으로 데리고 가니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그랬습니다. 왕이 보았을 때 다른 나라의 그 어떤 소년들보다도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정말 좋아 보였습니다. 얼굴도 밝고 윤기가 나고 믿음직스러워 보였던 거죠. 이십 절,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그랬습니다. 왕궁에서 일하는 자들은 외모뿐만 아니라 지식과 지혜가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왕이 삼 년 동안 교육받은 소년들에게 질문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그 어떤 나라 소년들보다 지혜롭습니다. 그 어떤 나라의 박수와 술객보다 총명합니다. 그것도 두 배가 아니라 열 배나 나았다고 했습니다. 열 배가 좋다는 말은 도저히 따라올 수 없을 만큼 좋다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과연 다른 소년들보다 아이큐가 훨씬 더 높아서 그렇게 된 것일까요? 아니면 다른 소년들보다 공부를 몇 배나 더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런 것일까요?
십칠 절에 그 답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지식과 지혜를 주셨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데 과연 누가 따라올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다니엘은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아는 은혜까지 입었습니다. 아무리 박수와 술객들이 대단하다 하더라도 실제로는 별것 아니지요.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친히 환상과 꿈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아무도 따라올 자가 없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무에게나 이런 지식과 지혜와 환상과 꿈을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에게 이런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잠언 팔 장 십칠 절에도 말씀하셨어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여호와를 사랑했습니다. 여러분, 이들은 지금 정말 젊고 멋진 젊은이들이 아닙니까? 인간적으로 하고 싶은 것이 얼마나 많은 때입니까? 정말 피가 끓을 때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다른 소년들과는 다르게 정결하고 거룩한 삶을 살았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살았지요. 항상 기도의 자리를 지킨 젊은이들입니다. 그렇게 하는데 하나님께서 과연 누구에게 은혜와 은사를 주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자녀들도 다니엘과 세 친구들처럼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혜와 총명과 큰 은혜를 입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인정받고 사랑받고 존경받는 일꾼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비록 자녀들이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땅의 기름진 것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